어휴, 어휴, 이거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망했네요. <laughs> 안녕하세요. 타투가 섭섭해 현섭쌤입니다. 제가 문신 제거를 할 때 사용하는 장비는 피코웨이라는 장비인데요. 섬세한 레이저 장비입니다. 어, 레이저 장비는 시간이 지나면서 출력이 조금씩 변하거든요. 그래서 정기적인 점검이 어, 필수입니다. 며칠 전에도 에이에스를 불러서 장비 점검을 했는데요. 검은 먹지에 레이저를 쏴서 그 빔의 질을 검사를 하더라고요. 레이저를 쏜 자리가 바로 하얗게 변하는 장면을 보고 어, 이 레이저로 글씨도 지울 수 있는지 궁금해져서 오늘은 어, 레이저로 글씨를 한번 지워보려고 합니다.
제일 비싼이에요?
이억이요. <laughs> 영혼을 탈탈 털어서 <laughs> 제가 오늘 실험을 위해서 저희 채널의 로고를 이렇게 한번 출력을 해왔습니다. 살짝 회색이기는 하지만 그래도 검정색 잉크가 사용됐기 때문에 충분히 지워질 것 같기는 한데, 사실 저도 이거 안 해봐서 진짜 지워질까 싶기는 해요. 좀 궁금합니다. 실험하기 전에 저 안경 좀 쓸게요. <laughs> 어휴. 어휴, 이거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반응이 훨씬 센데요. 제조사에서 권장하는 그 에너지보다 훨씬 더 강하게 쐈어요. 일부러 반응이 좀 확실하게 보였으면 해서. 근데 어, 이거는 너무 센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이 스마일을 한번 지워보겠습니다. 보시면은 색깔이 좀 연해졌어요. 어, 종이는 전혀 변화가 없고 딱 색깔이 있는 부위만 어, 조금 연해졌는데 이건 조금 약한 것 같습니다. 살짝만 올려서 이렇게 옆에서 보면 종이의 겉면이 그 운석 파편 맞은 것처럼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반응이 좀 덜한 것 같아요. 이게 프린터 잉크는 생각보다 잘 안 지워지네요. 망했네요. <laughs> 네, 제가 오늘 실험을 위해서 그냥 어, 꽂혀있는 아무 책이나 하나 가지고 왔는데요. 선생님들 보던 책 제가 <laughs> 뺏어왔습니다. 반응을 보기 위해서 좀 제일 강한 에너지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공이사 간호조무사라고 써있는 이 부분이 검정색이거든요. 이 부분에 레이저를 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우, 잉크는 꽤 많이 날라갔는데 어, 보시면 주변에 코팅지가 운석에 맞은 것처럼 어, 폭파되듯이 망가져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실제 사람 피부였으면 아마 어마어마하게 흉터 남았을 것 같아요. 그 제조사의 권장 에너지로 한번, 어, 다시 한번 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휴. <laughs> 얘도 막 터지는데요? 어, <laughs> 어, 지금 얘도 불꽃이 번쩍번쩍 했어요. 보시면은 글씨가 정말 잘 지워졌습니다. 화면에는 안 보일 것 같기는 한데 요거를 만져보면은, 어, 종이가 손상이 돼서 울퉁불퉁한 느낌이 느껴져요. 주변에 보시면 이렇게 종이가 손상이 돼서 흩날리면서 풀어진 실처럼 이렇게 보이는 게, 어, 있잖아요. 요것도 종이가 꽤 많이 손상됐다는 걸로 보이는 거거든요. 잉크는 제거는 잘 됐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 좀 적절할 것 같다는 에너지로 낮춰서 한번 다시 쏴볼게요. 어, 네, 이 정도는 적당한 것 같아요. 이거는 잘 지워졌죠. 이게 적당한 에너지로 했을 때 오히려 종이 손상이 덜 하면서 잉크도 더 잘 지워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좀 전에 쌌던 것보다 오히려 더 깔끔하게 잘 지워졌습니다. 이 만졌을 때 종이가 살짝 그 손상이 있기는 한데요. 방금 전에 쌌던 거에 비하면 훨씬 손상이 덜 하거든요. 만약에 이게 실제 피부라고 가정을 하고 쏜다면 방금 쐈던 에너지로 하는 게 맞는 것 같네요. 더 낮은 것도 한번 해볼까요? 요 앞전에 쐈던 거하고 비교를 해보면 확실히 덜 지워진 게 보이네요. 보시면 잉크가 여전히 남아 있어서 글자 모양이 그대로 보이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종이의 손상도 없어요. 그쵸? 이런 경우에는 피부도 손상이 없지만 문신도 잘 안 지워질 수 있다는 걸 보여줄 수가 있겠네요. 제가 방금 실험에서 프린팅된 글씨를 한번 레이저로 지워봤는데요. 에너지의 강도에 따라서 반응이 참 다르게 나타났습니다. 어, 에너지가 너무 강하게 되면 불꽃이 튀고 종이가 심하게 손상이 됐고요.
에너지가 너무 낮으면 글씨가 잘 지워지지 않았어요. 어, 적절한 에너지를 가했을 때 어, 종이의 손상은 없이 잉크만 지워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제가 볼 때는 이 종이에 쏘는 것도 굉장히 여러 번 사용을 하면서 감을 찾아야 하는데, 사람 피부에 쏘는 경우에는 훨씬 더 그 능숙한 사람이 시술을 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원장님은 어느 정도라 생각하세요?
저요? 엑스퍼트죠. <laughs> 제가 제일 잘하지 않을까요? <laughs> 물론 장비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좋은 장비를 사용을 해야 더 잘 지워지는 것도 맞는데, 적절한 강도를 찾는 거는 아무래도 그 사람의 몫이다 보니까 충분한 경험을 가진 어, 시술자를 만나서 지우시는 게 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오늘 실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타투가 섭섭해 현섭쌤이었습니다.